압도적인 대자연의 선봉에 서서 물고기와의 운명적인 만남에 가슴이 고동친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와, 또 이 크다, 뭔가.
대물과의 한판 승부.
우와.
천금을 준다고 해도 바꾸지 않을 꾼들만의 희열이 여기에 있다.
이야. 제가 기다린 놈입니다. 아, 더 좋습니다. 어, 이야. 엄청나네요. 아, 또 씨알 좋습니다. 아따. 야, 오자가 넘네요. 아. 자, 이게 바로 영등 감성돔입니다. 영등철에 만난 감성돔입니다.
최고의 대물 찬스. 꾼들에게는 아주 특별한 제오의 계절이다. 대물 감성돔의 위용은 언제 봐도 늠름하다. 부리부리한 눈은 미물이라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깊이 있고 두툼한 입술은 금방이라도 입을 열어 바닷속을 호령할 것만 같다. 원도권 감성돔 낚시에 영등철은 특별한 의미가 있다. 연중 가장 굵은 씨알이 낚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큰 매력이 있으며 감성돔의 움직임이 차츰 활발해지기 때문에 좋은 조과를 거둘 확률이 높다. 끝없는 바다의 적막이 견디기 힘겨울지라도 대물 감성돔을 손에 넣을 수 있다면 꾼들은 갯바위에 오른다. 수온 등락이 반복되는 계절적인 특성 때문에 영등 감성돔은 변덕이 심한 이중적인 모습을 갖고 있다. 수심이 너무 낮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우리는 구명회 씨 그의 판단을 믿기로 했다. 거칠리도에서 좋은 조황이 이어지는 가장 큰 운동력은 물골이다. 네 개의 섬과 섬 사이에 물골이 잘 형성돼 있고 물속 지형까지 잘 발달해 있어 감성돔과 참돔이 주저없이 접근하는 것이다. 거칠리도의 이름 그대로 거친 조류와 거친 지형을 극복해야 화끈한 승부를 기대할 수 있다. 조덕래 씨는 조금 전 감성돔과의 흥겹고 멋진 춤사위를 우리에게 보여주었다. 대물을 향한 일렁임은 계속되고 있다.
남해 동부권 물골 낚시의 대명사 거칠리도. 이곳 포인트는 거칠리도 특색을 잘 보여주고 있다.
지금 이런 물골에는 고기들이, 감성돔들이 몇 마리씩 떼를 다니, 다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밑밥 계속 주고 하면은 또 아마 곧 입질이 오지 싶습니다. 자, 은빛 어치를 향해서 한 발 한 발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곧 오지 않을까요? 자, 물이 빠지면서 저, 저쪽에 보일 겁니다. 아마 저쪽에서 방탄조류가 생기면서 오히려 물이 더 멋지게 바깥으로 쫙 흐르게 되어 있네요. 자, 지금 날물이 계속 진행되면서 방탄조류도 앞에서 있던 게 좀 멀리 멀어졌고, 그 다음에 저 조류도 조금 약해지면서 포인트에서 입질할 입질 지점에서 머무는 시간이 좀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끼가 계속 차는 걸 보면은 분명히 고기가 들어있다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지금 생각보다는 조류는 상당히 심하게 가는데도 찌가 천천히 흐릅니다.
중날물이다. 적당히 흘러주는 조류.
세 시 사십 분. 새벽 딱 지나면 세 시 사십 분이야.
이미 영등 감성돔은 수심 낮은 여밭을 점령하고 있었다.
자, 앞에 포인트는 한 마리 히트를 했네요. 씨알은 그렇게 크게, 크게 보이진 않는데 이 물고기 고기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좋은 예감이 듭니다. 이. 자, 예감이 좋습니다. 이번에.
뭔가 짜릿한 예감이 느껴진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와, 또 이 커, 뭐고.
순간 구명회 씨의 낚싯대가 부러질 듯 휘어진다. 물속에서의 장편 저항은 낚싯대를 사정없이 끌어당긴다.
아, 다 큽니다. 지금 내가 상당히 큽니다, 고기가. 아, 또 좋습니다. 아, 따. 야, 이 힘을 대단히 쓰네. 오, 야.
낚싯대 끝에서부터 전해오는 묵직한 몸놀림.
자, 기회를 안 줍니다. 기회를 안 줘. 가물 수 있는 기회를 안 줍니다. 천천히 하겠습니다.
튼튼한 장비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침착하게 대응하는 일이다.
아, 또, 또, 오, 또 찹니다. 우와. 이야, 제가 기다린 놈입니다. 아, 또 좋습니다. 어, 이야, 엄청나네요.
녀석의 저항이 강할 때는 억지로 끌어내려고 하지 말고 낚싯대 탄력을 이용해 버티면서 저항을 제압하는 게 효과적이다.
어, 어, 또 찹니다. 아,
감성돔이 주는 묵직한 손맛의 카타르시스.
아주 천천히. 아, 또 내도 힘 빠지고, 거기도 힘 빠지고, 아, 또 좋습니다. 이야, 얼굴을, 얼굴을 안 보여줄래, 얼굴을 안 보여줄래.
마지막까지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한다.
아, 또 씨알 좋습니다. 아따. 야, 오자가 넘네요. 됐어, 됐어, 됐어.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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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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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
쪽빛 바다의 주인공 감성돔이 솟구친다.
아. 야, 방이 일반 감성돔 틀린 무게가 입술도 두툼하고 무게가, 무게도 엄청 나갑니다. 지금 이게.
축하드립니다.
아, 그래, 고맙다. 기다린 녀석이 올라왔습니다. 야, 한 마리, 한 마리 터주고, 걱정은 많이 했는데 오십오가 넘겠네요. 와, 좋습니다. 아, 역시, 역시, 영등철 대물 감성돔. 야, 힘도 대단합니다. 이놈 안 터졌길래 내가 <laughs> 얼마나 신경 쓰는지 한 방 놓고 나서. 아, 아이고, 팔이야. 자, 감성돔도 지치고, 저도 지쳤습니다. 아따, 이리 큰 놈이 물골 차니까, 와, 힘이 와, 장난이 아니네요. 정확하게 입질에 와, 정확하게 입질이 됩니다. 아, 참놈 입질이다. 아, 또 이런 입질 시원했습니다. 뭐, 그대로 쫙 가지고 입질이 와. 멋진 한판 승부를 안겨준 멋진 영등 대물 감성돔입니다. 네. 아, 또 멋집니다. 아, 수중턱을 넘기 전에, 야, 저 물골에서 걸었는데, 아, 힘이 대단했습니다. 야, 이런 날이 참 있다는 게 좋습니다. 바로 끌고, 저, 그러니까, 두미도 쪽으로 쫙 가는 녀석이 있습니다. 한참을 지르고 저, 한 사오십 미터는 아마 끌고 가지 싶습니다. 와, 감지도 못하고 한참 지났습니다. 자, 멋진 손맛을 남겨준 놈입니다. 자, 고맙다, 이 녀석아. 어이구. 아, 좋습니다.
귀한 자태를 뽐내는 감성돔. 감성돔이 주는 이런 짜릿한 손맛이 있기에 꾼들의 도전은 계속 이어지는 것이다.
제가 선택을 상당히 잘한 것 같습니다. 산등에 낚시를 해보니까 잡어들이 상당히 많이 뜨는 걸 보고 표청 수온은 상당히 날이 따시니까 올라갔구나 싶어서 수심 깊은 데보다는 수심 낮은 물, 물 흐름이 좋고 수심이 낮은 곳으로 찾아왔습니다. 산등에는 수심이 좀 깊고 여기는 수심이 낮고, 오늘 보니까 낮에 햇빛이 굉장히 강하게 내리쬐거든요. 그래서 수심 낮은 곳에는 암만 해도 수온이 좀 올라갔을 거라는 예상을 했는데 적중인 것 같습니다. 자, 지투에 어, 수중지는 마이너스 지쓰리, 지포 봉돌 하나 달고 이렇게 다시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늘은 이 점 오 호. 거칠리 하면은 자, 최고처럼 만나는 선생님 바깥 거칠리, 우리가 지금 바깥질에 있습니다. 바깥 거칠리, 그 다음 마주보는 게 안거칠리, 실거칠리, 돌거칠리, 이렇게 네 개, 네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작은, 작은 물골로 형성하면서 물골마다 상당히 감성돔 포인트로서는 유명한 포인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저 토끼라든지, 안 그러면은 저 안거칠리 양쪽 박, 양쪽 물골이라든지, 그 다음에 거칠 일 번이라든지 뭐 상당히 좋은 포인트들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섬이 동서로 쭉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조류 소통도 좋고, 그 다음에 물밑 지형도 상당히 여가 발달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대물 감성돔들이 항상 많이 출몰하는 것 같습니다. 어신도 없이, 예신도 없이 그대로 막 쫙 가지는 입질을 가졌습니다. 금방. 아, 입질 좋네요. 영등실다운 입질이 들어오네. 자, 수온이 조금 올라가면서 입질이 활성도가 엄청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대로 막 입질이 그냥 예신도 없이 그냥 그대로 가져가 버리네요. 이놈들이 고막으로 딱 와주네, 맞아. 이리 수심이 낮고 여가 많이 발달된 곳에서 여가 보이면 저쪽에 보면 쭉 보이거든요. 이런 데서는 만약에 감성돔을 대물가 걸었어도 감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고기를, 고개를 저쪽으로 주지 말고 이쪽으로 틀 수 있도록 기회를 계속 고기한테 주는 겁니다. 고기한테 만약 저리 가도록 주면은 상당히 힘들어지죠. 여가 막 열을 타고 돌기 때문에 들고 한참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고기를 달래가면서 이쪽으로 자꾸 유도를 하는 게 올 수 있도록 기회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얘가 저렇게 쭉 살아있기 때문에 저렇게 또, 저렇게 돌아가면은 잡을 수, 낚을 수가 없습니다. 이걸 저렇게 못 가기 위해서 한참을 들고 유도를 하니까 이쪽을 결국은 내 쪽으로 고개를 돌려서 온 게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조류가 거의 그 뭐 간조가 다 된 것 같습니다. 다 된 것 같고 조류가 아주 천천히 저 여로 향해서 천천히 가고 이 물, 이 물이 훨씬 좋네요, 아까보다는. 지금 이 물이 그리 오래는 가지 않을 겁니다. 이 조류가 그리 오래는 가지 않을 것 같고, 요 조류대로 한 삼십 분만 흘려준다면은 이빨, 입질을 다시 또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등철로 접어들면 차츰 수온이 상승 곡선을 그린다. 그러나 이제 막 최저 수온을 벗어났을 뿐이지 물밑 상황은 한겨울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점을 생각해야만 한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화끈한 입질!
아, 다 힘을 많이 쓰네요. 쿡쿡 하는 게 전형적인 감성돔입니다. 아, 또 피아노 줄 소리는 쭉 올리고.
낚싯대 끝에서부터 전해오는 묵직한 몸놀림. 낚싯대를 세우고 자연스럽게 몸을 맡긴다.
아따. 이 녀석, 이 녀석도 상당히 큽니다.
감성돔 특유의 움직임. 낚싯대와 낚싯줄을 타고 강한 힘이 느껴진다.
오, 조심해야지. 조심해야지. 자, 그리 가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와, 이렇게 와. 이렇게 와. 그래, 그래. 자, 폭발적인 어신입니다. 자, 좋은 씨알이에요.
아, 멋집니다.
야, 또 멋집니다. 씨알 좋습니다. 야, 이것도 오십이 넘겠네요. 자, 역시, 역시 영등 감성돔입니다. 아, 또 힘 좋네, 힘 좋아. 아, 또 좋습니다. 힘도 좋고, 빵도 좋고, 제가 힘이 빠졌어, 제가 힘이 빠졌어. 와, 연타로 두, 두 마리 잡으니까, 두 마리 낚으니까, 제가 힘이 거의 없습니다. 와, 팔에 힘이 없을 정도로 지금. 아. 자, 지금 조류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조류가 삼십 분만 간다면은 또다시 입질, 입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뭐 봐라. 자, 어신이 없을 때는 상당히 초조하고, 뭐, 처음에 한, 한 마리 터뜨리고, 한 마리, 한 마리는 벗겨지고, 아, 초조했는데, 와, 갑자기 폭발적인 어신이 들어오니까 <laughs> 너무 좋습니다. 좋네요, 감성돔들이. 이게 영등철 감성돔들입니다. 아따, 씨알도 좋고, 아, 팔이야. <laughs> 아, 팔이, 팔이 막.
아, 운동을 좀 하고 와야 되겠습니다. 지금. 자, 꾼들만의 계절 영등철에 만난 대물 감성돔입니다. 보십시오. 자, 자, 멋집니다. 아, 언제 봐도 멋있는 놈입니다. 오늘 낚시 시작할 때만 해도 상당히 될까 안 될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첫 번째 포인트에서 보니까 조류 흐름도 거의 없고, 야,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옮긴 게 상당히 잘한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제부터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씨알종 같은 놈들이 지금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 영등철 이철에 이제 월동을 하고 지금 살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부터 감성돔 입질을 받기가 어, 한겨울보다는 훨씬 쉬워질 겁니다. 앞으로는. 원래 영등철에 이 씨알 놈들이 많이 낚이는 이유가 월동을 하고 먼 데서 월동을 하고 있다가 지금부터는 가까운 곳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그러니까 큰 놈들이 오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 또 낚시하기 얼마나 편합니까? 잡어도 없고, 그 잡어도 없는 게 아니고 지금 잡어가 사실은 있었거든요. 처음에 왔을 때는 미끼가 안 살아왔는데 지금 계속 미끼가 살아오는 게 저리 큰 놈들이 옆에 막 다니니까 전혀 잡어들이 어, 아예 입질을 못하고 있죠.
채비를 추스르며 다시 한번 감성돔을 염원한다.
간만에 찌를 질가지고 간만에 원줄 그대로 쫙 가져오는 입질이었고, 나는 입질 시원시원하게 받았는데 두 마리 다.
채비를 흘리다가 조류가 느려지거나 변하는 지점을 적극적으로 공략해야 입질받을 확률이 높아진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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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어. 자, 이제 막, 막 들어오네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조수방 천천히 해봐, 천천히. 대를 꾹 씌우고 한참 그 대를 씌우고 있으면 고기 떠. 뜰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렸다.
물속에서의 장편 저항은 낚싯대를 사정없이 끌어당긴다.
기다렸다가.
영등철에는 대물급이 주로 낚이는 데다 물골에서 조류를 거스르면서 감성돔을 끌어와야 하므로 침착하게 힘겨루기를 해야 한다.
자, 폭발적인 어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변수가 영향을 미치는 바다 낚시에서 대물 감성돔은 운과 실력이 조화를 이루었을 때만 품에 안을 수 있는 귀한 존재라는 사실이다.
너무 천천히, 천천히 올려, 천천히, 천천히. 자, 아이고, 축하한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좋다. 자, 축하해. 야, 역시 영등철 감성돔 좋다. 아, 축하한다.
고맙습니다.
어. 야, 계속 입질이 연속 계속되고, 내 지금 고기 처리할 걸 또 그랬잖아.
아,
또 니가 처리할 때가 내가 또 한 마리 들고 있을 때 니가 똑같다, 빨리. <laughs> 아, 다 기분 좋습니다.
당찬 손맛을 안겨준 은빛 어채.
조금 전에, 방금 조금 전에 잡았던 입질보다 좀 못 갔어. 작은 여 한 두 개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열을 넘겼을 때 살 줄어 들었다 놨다 하니까 미끌림처럼 입질이 살 가져가네. 멋지네요.
결과는 만족스럽다. 나름대로 손맛을 즐겼고 대물급 감성돔과 멋진 승부를 펼친 하루다. 겨울과 봄 사이 감성돔 낚시를 즐기는 분들에게 영등철은 아주 특별한 제오의 계절이다. 낚시는 즐거워. 가슴 두근거리게 하는 즐거움의 계절이다.
무겁지?
무겁습니다.
아, 자, 이게 바로 영등 감성돔입니다. 영등철에 만난 감성돔입니다. 자, 꾼들만의 계절 영등철. 영등철에 오늘 대물 감성돔을 만나니까 기분이 어때?
손맛 좋고 우리 운동 많이 타는 것 같고 즐거운 날씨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아, 오늘 그래 즐거운 낚시였어. 근데 바다는 항상 언제든지 우리한테 이 베풀어 주잖아. 이렇게 큰 대물 감성돔을. 우리도 바다에 대해서 항상 바다를 아끼고, 바다는 우리가 아끼고 가꾸면 더 많은 것을 베풀어 주는데, 바다가 베푸는 만큼 또 우리도 베풀어야 되고, 우리가 많이 베풀어 주면 바다는 또 베풀어 줘. 어, 항상 깨끗하게 그렇게 하자.
예, 알겠습니다.
아, 오늘 정말 즐거운 낚시였어.
저도 오늘 아주 즐거운 날씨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 수고했어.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자.